아마 현직에 계신 땡땡투어, 땡땡관광, 땡땡풍선 등등 대형 여행사 직원분들은 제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아실 겁니다. 시작. 자, 언젠가 한 번은 여행사 직원들의 그 고충이라든지 받는 처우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려고 했어요. 유튜브에 여행사 직원썰 뭐 이런 거 검색해보면 그냥 다 그 회사에서 올린 홍보 영상 같은 별 도움도 안 되는 영상들만 있어서 진짜 여행업계에 관심이 있어서 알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현실을 제대로 알려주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도 그럴 게 영상을 찍고 올리는 주체부터가 땡땡 투어 이렇게 되어 있고 현직에서 종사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대로 어떻게 힘든 부분을 말해주기가 조금 민망한 상황일 수도 있겠죠. 뭐 저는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답이 안 보이는 걸 눈치채고 발빠르게 빠진 놈이니까 어떤 일로 인해서 여행사 직원이 죽을 듯이 힘든지 여과 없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내가 평소에 외국어를 좋아하고 외국인과 소통하는 걸 즐기면서 여행을 사랑할 정도야. 평생 이런 것들과 연관되고 싶은 사람들이 보통 여행사에 들어가서 일해볼까? 땡땡 투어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관광학과를 가볼까? 이런 마음으로 예비 관광인의 길에 들어설 거예요. 근데 이건 처음부터 목표가 잘못된 게 뭐냐면 내가 현지인들과 소통하면서 일할 수 있는 회사는 여행사가 아니라 랜드사입니다. 여행업계는 크게 세 가지 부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항공사, 여행사, 랜드사. 항공사는 아시는 것처럼 비행기 좌석을 주고, 여행사는 항공사와 랜드사에서 제공하는 것을 합쳐서 상품을 만들고 고객을 모객하죠. 랜드사는 관광 루트를 짜고 현지 호텔이나 관광지 등과 컨택합니다. 물론 제가 말하는 것은 이름만 대면 다 아는 대형 여행사들을 다니는 경우인데요. 영세한 여행사이거나 작은 대리점의 경우는 랜드사를 조인하지 않는 케이스도 많을 겁니다. 어쨌든 당신이 현지의 사람들과 컨택하고 여행 상품을 진짜 만들고 싶다면 랜드사에 가는 게 맞는 거죠. 그도 그럴 게 이런 것들을 전혀 모르고 그저 나 여행 좋아하니까 여행사 취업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여행사에 입사하다 보면 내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업무로 인해서 멘붕이 딱. 여행사라고 하면 또 크게 inbound와 outbound 업무가 있는데, inbound는 해외에서 오는 외국 손님을 받는 거, outbound는 우리나라 사람을 해외로 보내는 거라고 보면 편해요. 근데 inbound라고 하는 건 결국엔 여행사라고 해도 내가 현지의 그 랜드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난 여행사에 취업했어도 랜드사의 업무를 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행사의 가장 무서운 점은 inbound가 아닌 outbound에 있습니다. 여행업계에 발을 들이는 사람들의 한 팔십 퍼센트는 outbound의 오피라는 업무로 배치가 되겠죠. 이 오피라는 단어는 오피레이터, 즉 여행상품 기획가라는 의미인데 어떻게 딱 듣기에는 이렇게 좋아 보이고 재밌어 보이는 직업이 없어요. 근데 실상을 파고 들어가 보면 이렇게 골 때리는 직업이 없습니다. 아마 현직에 계신 땡땡투어, 땡땡관광, 땡땡풍선 등등 대형 여행사 직원분들은 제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아실 겁니다. 자, 내가 그토록 바라던 여행사에 취업을 하게 됐어요. 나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행 블로그도 운영하고 인스타도 멋진 데서 찍고 관광학과도 가서 결국엔 여행사를 붙었네요. 어머, 어쩜 이런 일이? 내 인생은 티 없이 맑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들 보통 여행사에 많이 입사하게 되죠. 근데 그 생각은 보통 입사하고 며칠 이내로 삭제됩니다.
오피들은 나라별로 팀을 나누고 있습니다. 중국팀, 일본팀, 유럽팀, 미주팀, 동남아팀 뭐 이런 식으로요. 팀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거진 모든 곳이 일단 업무량 자체가 진짜 말도 안 되는데 하는 업무량에 비해서 실수가 발생하게 되면 내가 받는 심리적 부담이 클 수밖에 없는 일들이라 항상 신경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내가 뭐 하나 실수해서 고객이 그날 비행기 못 탔다고 해봐요. 여행 일정 때문에 그 고객은 회사 월차 내고 돈 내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공항 왔는데 나 때문에 여행을 못 간다? 차질이 생겼다? 이거 진짜 민원 하나하나가 살떨립니다. 야, 실수를 안 하면 되지 라는 사람들도 많겠죠. 제가 지금부터 여행사 직원의 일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행사의 오피들은 상품을 만듭니다. 그 상품을 만든다는 것은 생각보다 낭만적이거나 신선한 행동이 아니에요. 거의 구십 퍼센트의 상품들은 랜드사에서 견적서를 주면 거기에 항공 일정을 대입시켜서 마진을 붙여서 상품을 만듭니다. 내가 직접 현지 호텔에 가서 inspection을 하고 관광지를 돌면서 상품을 기획한다고 생각해요? 꿈 깨십시오. 관광지 계속 다니면서 자유롭게 일하고 싶으면 가이드를 해야 됩니다. 어쨌든 여행 일정표를 랜드사에서 딱 받습니다. 그럼 거기에 원가 같은 게 적혀 있겠죠? 그럼 항공사에서 제공해주는 날짜별 항공 금액을 그 일정표 원가에 합쳐요. 예를 들어서 동남아 이박 삼일 패키지 여행이 원가가 삼십만 원이다. 비행기 표값이 십이만 원이다. 그럼 사십이만 원이죠. 그럼 대충 수익률 몇 프로 잡고 상품가 사십사만 구천 원 뾰로롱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죠. 이게 한 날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한 몇 달치를 원가를 만들어요. 상품을 만들고 나면 그걸 회사 홈페이지에 전시를 시키겠죠. 근데 홈페이지로 모객이 되면 다행인데 누가 요즘 홈페이지로 패키지 여행하겠습니까? 하는 사람 얼마 없어요. 코로나 터지기 전에도 홈페이지로 예약하는 사람은 한정적이고 거의 다 홈쇼핑을 통해서 예약이 들어온다고 보면 됩니다. 내 상품을 홈쇼핑에 광고 한번 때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전화 예약을 남긴 사람이 진짜 몇천 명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천 명이라고 한다면 그 상품 담당자는 오천 명이라는 사람에게 다 전화를 걸어서 예약 남겨주셨는데 며칠로 예약해드릴까요? 아, 여권 사진 좀 찍어서 보내주시겠어요? 예약금 내일까지 보내주세요. 최소 출발 인원은 몇 명인데 다 모이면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런 멘트를 해야 되는 겁니다. 말이 오천 명이지 혼자는 절대 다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같은 팀원들이 나눠서 다 같이 하기도 하고, 콜센터가 따로 있는 회사는 콜센터 직원들과 담당팀 직원들이 나눠서 하기도 합니다. 나누고 나눠도 내가 전화해야 하는 분량 자체가 너무나도 많은 게 오백 명한테 전화를 삼 일 만에 하라고 하면 진짜 목이 쉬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진짜 문제는 그렇게 전화를 하면서 예약을 하는 와중에도 상품을 만들고 세팅하고 기존에 예약된 고객들 여행 준비하고 영문명 체크하고 항공사 조인하고 현지 여행에서 발생하는 특이사항 체크하고 말도 안 되게 수많은 일들을 처리해야 되는데 사람 멘탈이 이렇게까지 흔들릴 수 있나 싶을 정도의 지옥을 맛보게 됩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손님한테 해피콜 돌리고 전화통화하는 게 고객센터 수준으로 목을 쓴다고 보면 되는데, 그러면서도 내 상품으로 여행 가는 고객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다 체크하고 케어해야 되는 게 오피들의 일입니다. 이러다가 또 문제는 불현듯 터집니다. 새벽에 자고 있을 때 가이드님한테 전화가 와요. 어, 빈초씨, 저 누구누구 가이드예요. 손님 중에 한 분이 명단에 없는데 오셨는데 어떻게 하죠? 진짜 이런 멘탈 흔들리게 되는 상황이 엄청 발생하는데 나의 어떤 실수로 인해서 누군가가 여행을 못 갈 수도 있다는 엄청난 압박감을 받게 될 겁니다. 내가 일하고 있지 않을 때도 언제 나의 실수가 들통날 수 있다는 그 불안감을 일하는 내내 달고 살아야 되고, 행사를 다녀와서 정산을 해보니 무언가 착오로 인해서 그 여행 자체가 마이너스 수익률의 행사인 걸 보고 부서장한테 오지게 깨지는 일도 많죠. 저 또한 평상시에도 철두철미하고 꼼꼼하다면 두말하기도 서러운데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하는 업무가 진짜 존나게 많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하루에 감당할 수 있는 일의 범위가 일부터 백까지라고 쳐요. 나는 남들보다 그래도 대가리가 좀 들어가는 편이라 백십까지는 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근데 일을 이백을 줍니다. 그럼 내 영혼을 갈아 넣어서 백오십까지는 맞추겠죠. 근데 그럼에도 부족하니까 나머지 오십을 채우기 위해서 야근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행사 다니면서 저도 돈 더 주는 것도 아닌데 야근하고 주말에도 나와서 일하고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 또 돈이라도 많이 주면 피티에스디가 안 오겠는데 돈은 또 내가 군대 가기 전에 알바로 벌던 돈만큼도 못 벌어. 그러면서도 그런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자체가 자괴감이 시게 와요. 특히나 업계의 신입들 같은 경우에는 아바쿠스나 토파스 같은 항공 예약 시스템도 익숙하지 않은 데다가 무슨 항공요금 종류가 그렇게 많은지 보기만 해도 토 나오는 메일함에 군대 같은 까기 문화, 또 여초회사 특유의 이간질은 업무적인 부분 이외에도 회사 자체의 환멸감을 느끼기에 충분해지죠. 하... 그럼에도 그곳에서 일하는 현직 혹은 전직 분들에게 진짜 존경을 표하는 이유가 그런 전쟁터 같은 곳에서 십오 년, 이십 년을 버티면서 팀장까지 다신 그런 분들 덕분에 대한민국의 여행업계가 이 정도로 성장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행사에서 일했던 것이 벌써 몇 년 전 이야기라서 해가 거듭할수록 그 기억이 희미해지는 걸 느낍니다. 더 희미해져 기억조차 나지 않기 전에 유튜브에 영상을 만들어봤는데요. 사실 여행사에 다시 들어갈 생각은 눈꼽만치도 없지만 코로나가 끝나면 폭발적인 여행 수요도 부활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프리랜서로 가이드를 한번 해볼까 하는 꿈을 꾸고 있긴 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여행사를 들어가려는 분들이거나 흥미가 있다면 제가 하는 이야기를 잘 참고하셔서 자기의 특성과 맞는지 잘 파악해보세요. 당신은 저처럼 여행사가 아닌 랜드사 아니면 가이드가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재미로만 보세요. 감사합니다.
당신을 자극시킬 한마디. 이 영상에서 나오는 모든 문구와 내용은 저의 보잘것없는 뇌 속에서 나온 것으로 사실과 다를 수 있습니다. 저의 영상이 찰나의 순간이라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지속하는 보람이 됩니다.
빈쬬위키.